사람은 나이가 들수록 몸이 불편해지는 것보다 사람들에게 보이지 않게 되는 것이 더 무섭다고들 합니다. 말을 걸어도 대답이 짧아지고 웃어도 눈길조차 주지 않는 순간들, 내가 이렇게 투명해졌나? 그런 생각이 들 때가 한두 번이 아니라고들 하지요. 오늘 들려드릴 이야기는 바로 그런 순간 조용히 무시당했던 한 할머니의 이야기입니다. 할머니는 그날 아침 평소보다 일찍 눈을 뜨셨습니다. 달력에는 빨간 펜으로 작은 동그라미 하나가 그려져 있었습니다. 손녀 결혼 선물. 할머니는 천천히 옷장을 여셨습니다. 유행 지난 검정 코트, 하지만 매년 드라이를 맡겨 정성껏 관리하던 옷이었습니다. 이 옷이면 충분하겠지. 거울 앞에 서서 머리를 단정히 빗으신 뒤 작은 가죽 가방을 드셨습니다. 그 가방은 누군가에게는 낡아 보였을지 몰라도 할머니에게는 젊은 시절 첫 월급으로 산 소중한 물건이었습니다. 백화점 앞에 도착했을 때 할머니는 잠시 자동문 앞에 서 계셨습니다. 사람들이 바쁘게 오가고 유리 너머로는 화려한 불빛이 반짝이고 있었습니다. 괜히 왔나? 그런 생각이 스치듯 지나갔지만 할머니는 천천히 발을 옮기셨습니다. 문이 열리며 차가운 공기와 은은한 향이 섞여 할머니를 맞이했습니다. 할머니는 명품 매장 앞에서 발걸음을 멈추셨습니다. 유리 진열장 안에는 수백만 원짜리 가방들이 아무렇지 않게 놓여 있었습니다. 이 중 하나면 그 아이가 좋아하겠지. 할머니는 한참을 바라보다 조심스럽게 매장 안으로 한 발짝 들어가셨습니다. 매장 안에는 젊은 직원들이 몇 명 서 있었습니다. 하지만 아무도 할머니에게 다가오지 않았습니다. 할머니는 잠시 기다리다가 작게 말을 건넸습니다. 저기요. 직원 하나가 힐끔 쳐다보더니 다시 고개를 돌렸습니다. 마치 못 들은 것처럼요. 할머니는 다시 용기를 내어 말씀하셨습니다. 이 가방은 얼마나 하나요? 직원은 진열장을 정리하다 말고 고개도 들지 않은 채 말했습니다. 그거요? 가격이 좀 나가요. 설명도 안내도 없었습니다. 그 말 속에는 분명한 뜻이 담겨 있었습니다. 어르신이 살 물건은 아닙니다. 다른 직원 하나가 작게 웃으며 말했습니다.
이런 건 보는 눈만 있어도 시간이 꽤 걸리거든요. 그 말에 주변에서 작은 웃음소리가 났습니다. 할머니는 그 순간 귀가 뜨거워지는 것을 느끼셨습니다. 할머니는 아무 말도 하지 않으셨습니다. 그저 고개를 숙여 가방을 다시 쥐고 천천히 매장을 나서셨습니다. 뒤에서 들려온 직원의 목소리. 괜히 설명만 길어질 뻔했네. 그 말은 칼처럼 할머니의 마음에 꽂혔습니다. 집에 돌아온 할머니는 한동안 가방을 내려놓지 못하셨습니다. TV를 켜놓고도 아무 소리도 들리지 않았습니다. 내가 너무 초라해 보였나. 그날 밤 할머니는 잠을 거의 이루지 못하셨습니다. 잠자리에 누운 채 할머니는 젊은 시절을 떠올리셨습니다. 아무도 알아주지 않던 시절, 하루 16시간씩 일하던 시간들, 그 모든 시간을 지나 지금의 자리에 오기까지 얼마나 많은 날을 견뎌왔는지. 다음 날 아침 할머니는 전화 한 통을 하셨습니다. 내가 오늘 잠깐 들를게. 수화기 너머에서는 당황한 목소리가 들렸습니다. 그날 백화점 정문에는 검은 세단이 천천히 멈춰섰습니다. 정장을 입은 사람들이 차례로 내렸고 가운데에는 단정한 한복 차림의 할머니가 계셨습니다. 백화점 관계자들이 허리를 깊이 숙였습니다. 회장님, 오랜만에 오셨습니다. 그 순간 어제 그 매장 직원의 얼굴이 하얗게 굳어갔습니다. 할머니는 조용히 매장 안으로 들어가셨습니다. 그리고 어제 자신을 무시했던 그 직원을 바라보셨습니다. 어제 저 기억하시겠어요? 직원은 아무 말도 하지 못했습니다. 할머니는 차분히 말씀하셨습니다. 나는 물건을 사러 왔지 사람의 태도를 사러 온 건 아니었어요. 매장 안은 숨소리조차 들리지 않을 만큼 조용해졌습니다. 그 직원은 그날로 고객 응대에서 배제되었습니다. 하지만 할머니는 해고를 원하지 않으셨습니다. 다만 배우게 해주세요. 할머니는 임원들에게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사람을 겉모습으로 판단하는 순간 이미 서비스는 끝난 겁니다. 며칠 뒤 할머니는 다시 백화점을 찾으셨습니다. 이번에는 다른 직원이 정중한 안내 속에서 가방을 고르셨습니다.
결혼식 날 손녀는 할머니가 준 가방을 꼭 안고 말했습니다. 할머니, 이거 너무 예뻐요. 할머니는 조용히 웃으셨습니다. 비싼 건 가방이 아니란다. 사람을 대하는 마음이란다.